성! 지금부터 이공이삼 연합합동 화력격멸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여단 등 쉰네 개 부대가 참가했습니다. 공군은 십일 전투비행단 등 여덟 개
먼저 적핵과 미사일 도발 억제.
네, 북한이 조금 전 동해상으로 미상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라는 속보가 들어.
전술 핵탄두로 추정되는 탄두 사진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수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핵 공격 시 미국의 핵무기를 포함하여 동맹의
우리는 우리를 향해 날아오는 미사일을 탐지 요격하는 방어체계를 요격할 수 있도록 복합 다층 방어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K
정면 상공을 봐주십시오. 국군의 K 한미연합 공중전력과 우리 군의 포병전력이 고난도의 통합사격으로 적 장사 정보를 격멸했습니다.
여러분, 좌측 화면을 봐주십시오. 한미연합전력이 적 장사동 최대 오 킬로미터의 작전 반경을 가지고 있으며 적의 좌표를 얻는 등의 정찰 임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함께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동맹은 압도적인 군사 능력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불법 침략한 적에 대해
공식 지역에 대해 실시간으로 영상 첩보를 획득하고 적 부대와 시설, 화력수단에 대한 정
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이어서 에프 십육 편대가
공군의 근접 항공 지원으로 적 기계화 부대를 파괴하였습니다.
항공 사격에도 불구하고 적들은 계속 저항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장애물 개척 전차는 지뢰지대의 폭 사 미터의 통로를 개척할 수 있고 우리 군의 막강
이어서 공군 전력이 엄호를 하겠습니다. 이번 여러분, 전방을 봐주십시오. 아군의 기동부대가 목표 지역으로.
부탁드립니다.